자, 어제 저녁 6시 조금 넘어서 광진구에서 자기 집에서 자살을 했지요. 자기 집에서.
네.
한 달 전인가 김새론이가 자살하고, 어제는 휘성이 광진구 자택에서 엄마가 문 열어보니까 자기 방에서 이렇게 예, 아주 안 좋은 일.
네.
왜 이런 안 좋은 일이 터질까? 악플 때문에, 악플. 악플 때문에. 예. 그 다음에 그 언젠가가 마약인가 뭐 이런 혐의에 연루가 돼가지고 이거하고 계속 해가지고 결국은 요인이 이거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오는데, 사주적으로 한번 왜 이런 문제가 생기는가. 예. 자, 보게 되면 격부터 한번 찾아봅시다. 격부터. 무슨 격일까? 격이 무슨 격일까? 찾아봅시다. 인월이니까 생일을 한번 봐야 돼요. 인월. 예. 수기운이 10% 정도 있는데 인갑병무. 자, 일단 투간이 안 됐으니까 월지가 일단 격이에요. 격은 정관격이다. 정관격이다. 정관격. 정관격. 일단 요인을 따지다 보면 월지, 일지가 인미지야. 귀문관살이라래요. 아까 김광현 야구선수도 귀문관살이 있었고 여기도 귀문이 있는데 월, 일은 작용력이 매우 강하다. 귀문이 예민이에요. 예민. 상처를 많이 받는다. 마음이 여리다. 겉보기하고 틀리다. 그 다음에 탕화살이 몇 개 있어요? 탕화살이 두 개 있지요. 인축오 중에 인오가 있지요. 인탕화, 오탕화. 그 다음에 요 미토는 욱기라고 그래요. 미토는 욱하는 기운이, 욱하는 기운, 성격이. 그래서 또 이 관대지를 깔았지요. 기미일주가 간여지동의 관대지야. 자존심, 고집, 이게 굉장히 세고 또 정관격이에요. 정관격들은 어때요? 이런 악플이라든가 체면에 손상이 강하면 그냥 목숨도 날려요. 정관격들 조심해야 돼. 쪽팔리게 만들면 큰일 나요. 편관격, 정관격. 편관격은 덜해요. 왜? 편관격은 복수를 해요. 나한테 누가 그 엿을 매기면 되갚아줘, 두 배로. 그런데 정관격은 그러질 못해. 마음으로만 끙끙 앓아, 정관격은. 예, 왜? 정관이 두 개 있어야 편관이 되는 거예요. 편관이 훨씬 강한 거예요. 그래서 정관격들은 체면이 생명인데 이렇게 악플이라든가 뭐 루머라든가 이걸 못 참아요. 예, 결국 김새론도 그렇고, 예, 여기도 똑같이 이런, 예. 그래서 연예인 악플은 대단히 이건 삼가해야 된다. 연예인들 악플은 사람을 이제 죽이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보게 되면은 상관이 강해요, 약해요? 약해지요. 근이 너무 멀리 있어. 그리고 이 술중 신금, 저 상관의 근은 여기서 인오술을 해서 화로 가버리니까 그야말로 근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다. 이걸 파료상관이라. 파료상관. 파료상관이 지금 대운이 병화지요. 병화. 병화가 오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상관이 약한데 병경충으로 상관을 깨버려요. 깨버려. 작년에 갑경충으로 또 깨버리고 올해 을목이 파료상관을 을경합으로 또 잡아버리지요. 그러니까 뭐야? 돈벌이도 좀 힘들었을 것이라는 거예요. 상관이 가수가 입으로 먹고 사는데 이게 예, 멤버 뭐 무슨 그룹이에요? 이 가수가 그룹 이름이 뭐야?
솔로였어요.
솔로예? 그 다음에 노래 하나만 대봐. 이 사람 노래 제목
안 되나요?
아, 안 되나요?
안 되나요? 예. <laughs> 예, 난 그건 몰라. 그냥 아침에 강의 자료 중에 아침에 딱 출근해서 새벽 5시 반이면 출근해요. 딱 나와보니까 이 기사가 뜨더라고. 그래가지고 프린트한 거예요. 예. 그래서 뭐 안 되나요? 뭐 하나 있네 그래도 안 되나요? 예. 그래서 사람은 상관이 강해야 돼. 상관이 생명이야. 식신생, 그러니까 식상이 강한 게 좋다라는 거예요. 아니면 무식상이 차라리 좋아. 식상이 떴는데 이렇게 희마리가 없으면, 예, 저게 파료상관이 우선 거예요.
고립은 안 됐죠. 토생금은 받는데 근이 너무 부족했는데 운에서도 병오대운이지요. 하늘과 땅이 다 불이니까 이걸 녹이려고 하지요. 예. 그래서 원인은 이런 거다. 예. 부모님, 어머니도 깜짝 놀라죠. 같은 집에 있다가 자기 방에서 죽었으니까. 문 열어보니까 죽어있어. 환장하는 거예요, 환장. 예. 이 사주라는 게 아주 무서운 거예요. 상관 하나가 힘이 없으면 이렇게. 예. 그러니까 정관격 아니면 또 넘겨요. 정관격 아니면. 그래서 제일 저기 하는 게 정관격하고 정인격. 정재격은 절대 안 죽는다. 정재격은 안 죽어요. 돈을 한 30억 벌 때까지 절대 안 죽어.
음.
왜? 여기는 실속이기 때문에 죽음을 몰라. 예. 근데 정관은 명예야 무조건. 내 명예를 건드리면 죽는 거예요. 예. 항거도 못해. 항의도 못해. 그래서 정정 4차 산업혁명 시대는 편편이 좋은 거예요. 편, 편, 편. 예. 자, 그래서 고립이 무섭고 뿌리가 없는 게 사주에서 가장 무섭다라는 거예요. 뿌리 없는 게. 예. 또 궁금한 거. 기토탁임이라 그러지. 기토탁임이라래요. 기토탁임이라래. 하나가 아니라 두 개나 돼. 기토탁임. 이런 건 뭐야? 혹시 또 이성 친구라든가 그쪽이라든가 금전이라든가 이쪽에 뭔가 문제가 보이는데 정확히는 모르지만은 저 기토탁임은 아버지 아니면 여자친구 아니면 돈인데, 예, 기토탁임 요것도 작용했다고 보고, 예. 그리고 예민해요. 인미기문이 굉장히 예민해. 예민한 정관격이에요. 예, 예민하면서 정관격이에요. 예, 털털한 여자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여자, 털털한 여자. 예. 또 궁금한 거.
아니, 그럼 저 시간은 정확한 거예요? 아니면
연, 월, 일에 관이 없지요. 그리고 가수야. 그러면 무조건 방송 나가고 입으로 먹고 살면은 신금이나 식상인데 식상.
상관이?
예, 상관이니까 노래, 예, 랩이고 뭐고 노래 한다라는 거야. 저게 없으면 가수가 안 돼. 반드시 식상이 있는 시간은 신사나 경오 하나예요. 신사나 요게 신사면 식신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면 식신정인이야. 안 죽지. 식신의 뿌리가 튼튼하니까 절대 안 죽어요. 그래서 경오시로 추정을 합니다.
그러면 인오술 그 삼합으로 좋지 않았을까요?
인오술 삼합이 되면 귀격이에요. 인술. 이건 뭐 인오술까지 완전 성립을 안 해도 그래도 인오술이 있어. 그럼 화가 강하면 어떻게 돼요? 이게 녹아.
누가요?
화가 강하면 척에 녹아버려. 그래서 이 식상이 사람은 뿌리가 있어야 돼. 식상이 강해야 돼요. 식상이 3개는 있어야 돼. 사주에. 식상 3개 이상 있는 사람 손들어. 있잖아. 오래 살아요. 108세까지 살아. 김영석 교수보다 2년 더 살아. 식상이 있어야 돼, 사람은.
그럼 예를 들어서 진술
내가 식상이 45%예요. 식상이 45%야.
선생님
110세까지는 살아요. 110세까지. 예.
아니 저기 진술충미가 식상이도 만약에 세 개가 지지에 있으면 어떻게 돼요?
예. 어떤 게?
만약에 진술충미로다가 식상이 세 개가 있다 그러면 그 모양이 다 틀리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뭐 재주가 많고 뭐 그런 의미로 하나요? 어떻게 해요?
진술충미가
예, 식상으로 될 때,
주소 중.
식상일 때,
사주의 식상일
예,
때 재성을 어떻게 끌어오느냐? 진술충미보다도 예를 들어서 목이나 화가 식상인 사람이 훨씬 잘 끌어와요.
음.
진술충미보다. 진술충미보다. 왜냐? 진술충미 식상은 어때요? 뭐 삼합이나 방국이나 짤 때 이게 제대로 식상 노릇을 못하는 경우가 많아. 식상 역할을 잘 못해. 카멜레온처럼 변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목화 식상은 기가 막혀요. 이 언변술이 좋기 때문에. 목화 식상은 이 이빨을 잘 까. 근데 이건 어눌해. 진술충미 식상은 이게 식상이 있는지 없는지도 해가지고. 예.
어느
또 질문.
뭐 있어? 아, 그러면 저 휘성이 그 2001년 그때 대운 때 아마 그때가 제일 잘 나갔던 걸로 알고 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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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01년 갑진대운,
네. 네.
갑진에서 신사 초반기까지.
예, 예, 예.
여기까지는 잘 나갔지. 갑진에. 왜냐하면 화치승룡이라 덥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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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다 더워. 이럴 때는 진토 하나만 오면은 화치승룡 모든 게 다 풀리고, 그 다음에 신사대운까지도 여기도 경금의 을사 이게 뿌리가 내릴 때까지는 괜찮은데 39부터 완전히 상관의 뿌리도 없고 조열해지니까 39부터는 완전히 추락이야.
을사, 을사.
음,
완전히 지금 추락이라고.
그러면
그래서 이 조열한 사주는 화치승룡 용 하나면 이 스타덤에 올라가는 거야.
아, 그러면 저 임수의 뿌리가,
인월 여기 뿌리가 있다고.
있어.
예, 뿌리가 있는 거예요.
아, 아,
인월이라 가지고. 인월이, 예. 여기 수기운이 15% 들어있어. 예.
근데 원장님 이거 오늘 뉴스를 보니까요.
네.
이 사람이 마약을 예전에 해가지고 예, 지금 이번에도 마약 중독이 아닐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전에 마약 했었어.
그러면 예, 예, 그러면 사주에 어떤
과다 복용이 아니냐. 예.
인미.
그런 예.
인미가 마약이에요. 마약 먹는 게 인미예요.
아, 음,
탕화가 이거 마약 먹는 거예요. 탕화쌀.
영화
신세비간에. 신세비간. 근데 인미 예민하고 탕화쌀 이렇게 심리기복, 감정기복 이게 이제 신세비간쌀이에요.
음,
예, 이런데 마약 이런 거 옛날에 한 번 있었는데 이거 악플 세례 받고 아주 힘들었대. 굉장히 힘들었대요. 근데 모르지. 최근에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몰라. 마약을. 마약은 이제 중독성이 강하지요. 중독성이.
쉽지 않지.
담배하고 똑같은 거예요. 담배. 예. 담배도 마약이나 똑같아. 담배도 똑같아. 예.
그러면 수화 중에 저거는 좀 화가 좀 강해서 그게 탕화가 좀 작용을 했다고 봐야 되나요?
네.
그런 거.
좋은
월지 일지고 월지 월일시가 전부 문제를 일으키고 결정적으로는 이 파료상관이에요. 파료상관. 갈 때 돈도 잘 벌리고 잘 나가다가 지금은 뭐야?
찌그러져.
찌그러졌잖아.
음.
인기가 떨어지니까 연예인들은 이게 문제야. 잘 나갈 때 그만큼 떨어지거든. 올라간 만큼 떨어져. 예. 그래서 연예인 직업이 좋은 직업이 아니에요. 부러워할 거 없어.
그러면 휘성이 종교도 조금 좀 어려운, 이상한 그런 종교가 있었던 걸로 아는데, 예.
예. 예. 예. 종교, 특별해지, 인미 까다로워. 예. 장막 성전, 뭐 이상한 거 이런 거. 예, 그런 거.
예.
그리고 이 기미일주 간대 깔면은 뭐예요? 나름대로 그 고집이 자존심이 강해. 보통 사람보다 훨씬 강해. 가려지동의 관대지. 관대지는 사람의 나이에 10세에서 19세 뭐예요? 사춘기 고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 한번 탁 마음 먹으면 이렇게. 예. 근데 문제는 김새론도 그렇고 휘성도 그렇고 이런 문제가 있으면 앞으로 연쇄적으로 계속 또 이런 일이 또 일어나요.
그게 문제야, 진짜.
그러니까.
계속 일어나. 누가 하나 죽으면 계속 일어나요.
그게 문제야.
그리고 지금부터 요번 달은 조심해야 돼요. 영동달이에요. 지금 현재가. 지금 영동달이 음력 2월 1일부터 음력 2월 1일부터 2월 28일이 딱 지금이에요. 앞으로 한 보름 정도.
네.
여기는 납작 엎드려야 돼요.
이게 뭐냐? 영동 지방에서 경상도, 강원도, 영동, 그 동해바다에서 대신들이 전부 출몰해가지고 우리나라 신들이라는 대신은 다 와서 점검하는 달이에요. 이때는 잘못 걸리면 아주 크게 얻어 터지는 거예요. 사람들 많이 죽어요. 그러니까 이번 달 지금 탄핵 심판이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에요. 제 예상에는 21일, 20일, 21일 요 정도에 아마 판결이 날 것 같은데 20일, 21일 정도. 앞으로 한 열흘 정도. 예. 요번 주 원래 예상이 요번 주 14일, 요번 주 금요일 날 날 거라고 그랬는데 아마 조금 연기가 될 것 같아요. 내 예감에는. 예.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시에 2016년, 17년 당시에 5명이 죽었어요. 자살자가. 이번에는 20, 30명 죽어요. 최소 20, 30명. 어떻게 판결이 나도 자살이 많아요. 이럴 때는 조심해야 돼. 자살귀는 같이 그 귀신이 자살귀가 몰고 다녀요. 붙어 다녀 자살귀가. 그래서 헌법재판소 100m 근방에 있는 주유소는 아예 영업을 안 해요. 왜? 판결 잘못하면 주유소에 기름 가지고 다 그냥 화재 나고 뭐 건물마다 다 불질른다고. 주유소 안 해, 영업 안 해. 이날 판결. 100m 아주 헌법재판소 주변에. 이건 뭐 탄핵 대도 그렇고 기각 대도 그렇고 너무 지금 완전히 지금 이거 서로서 이거 큰 문제야. 이게 잘못하면 내란으로 번질 수가 있어. 이 선고 후가 더 무서워. 예. 옛날 박근혜 대통령 때는 거의 70%에서 90%가 국민들이 다 그냥 탄핵시켜야 된다 그랬어. 근데 지금은 이게 아니야.
반발이요.
예. 탄핵시켜야 된다가 대체적으로 50%에서 최대 60%가 나오고 안 된다. 이게 40% 정도가 나와요. 지금. 40%에서. 이렇게 되면 70% 이상이 나오면 이건 하늘의 뜻이야. 반드시 그렇게 돼요. 근데 지금 70%가 안 되기 때문에 이게 재판이 늦어지고 구속 취소가 되고 지금 문제가 지금 이렇게. 예. 그러니까 헌법재판관들끼리 밥도 안 먹는데요. 이쪽 3명하고 이쪽 4명인가 5명이 각각 식당 따로 가서 먹는데. 으르렁거리고. 여기도 지금 나눠지는 거예요. 여기도. 예. 그러니까 뭐야? 이 임명할 때 이 8명, 9명 임명은 완전 중도만 임명해야 돼요. 헌법을 바꿔서. 예. 여기 이제 누가 임명했냐에 따라서 그 사람들이 다 이쪽도 이쪽 패거리가 되고 저쪽도 패거리가 돼버리니까 이 재판 결과를 국민들이 이게 불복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어느 쪽으로 돼도. 예. 그래서 절차에 이런 거는 흠결이 없어야 돼요. 아주 유가 원칙에서 정확히 체포부터 끝까지 법적 원칙적으로 해야 되는데 지금 중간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니까 석방 취소해가지고 나오고 여러 가지 문제가 지금 겹쳐 있어. 예.
그리고 올해는 을사년에는 이게 그 택수곤개 주역에서도 가장 흉한 게예요. 주역괴 중에. 경제도 그렇고 모든 면에서 힘든데 이럴 때는 웬만하면 외출을 많이 안 하는 게 좋아요. 여행이라든가. 해외여행도 6월 전에 갔다 와야 돼요. 6월부터 지판이 흔들려요. 지진이 많이 일어나요. 얼마 전에 지진이 지금 거기 일어났었는데 외국에서 거의 올해는 뭐 8.0 넘는 지진이 일어날 거예요. 많이 죽어요.
아, 많이 죽나.
보통 죽는 게 아니야.
오래 많이 죽.
올해 이 행성들이 일직선으로 서요. 지판대가 한번 뒤흔들려요. 이럴 때는 해외여행을 아주 조심해야 된다. 많은 사람이 죽어요. 예. 이거를 앞에 강의할까 하다가 맨 뒤에 강의하면 이게 예, 순서를 <laughs> 지금 예, 운동선수 거기 있다가 예.
아, 오. 선생님 월지 묘술 기문 좀 알려주세요.
묘술이 이제 묘술이 있으면 묘술이 있다. 인미 묘술은 좋아요. 그래도 그나마 좋아.
아니, 월지하고 일지에 묘술 기문이 있을 경우에 예, 어떤 게 더 예민한지. 묘술
묘술은 기문이 아니라 철새 계급이라 해요.
아니에요? 묘술하고.
합인업 묘술합이 돼가지고 요거는 기문이 아니라 이거는 괜찮은 거예요.
아,
묘술이 있는 사람은 괜찮아. 손재주도 있고 괜찮아요. 묘술.
합.
예. 묘술 기문은 처음 들어보는데. <laughs> 머리 털라고 처음 들어보네. 묘술. <laughs> 근데 묘술은 합이 잘 안 돼요.
합이 잘 안 돼요?
예. 묘술은 왜 합이 안 될까? 여기는 목이고 여기는 토예요.
네.
목, 토는 목국토를 하기 때문에 묘술은 합이 안 되고 오술은 끝내주게 돼요.
어,
오술합, 화생토지요. 이건 목극토야.
네.
이건 합이 잘 안 돼요.
아,
오술이면은 그냥 불로 확 변해. 묘술은 합이 잘 안 된다. 극하는 거는 합이, 묘술 합이라는데 합이 안 돼요. 예, 약간만 돼.
네.
약간만. 예. 마지막 질문.
그러면 저기 지금 저기가 가수가 아니고 업상 대체를 하려면 어떤 직업을?
예. 네. 여기는 이제 감독이라든가 정관격이니까 엔터테인먼트 회사에서 관리해야 돼요.
음.
관리. 정재, 정재, 정관, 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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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비견도 길신이에요. 바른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바른 사람인데 어떻게 그렇게 마약에 한번 손을 잘못댔다가 그 악플 세례. 예. 안타까운 거지. 안타까운 거예요. 그런데 지금 44세예요. 지금 이제 운명하게 되면은 윤회가 빨리 와요.
보통 우리가 죽으면 몇 년 후에 올까? 인간이 죽으면 다시 윤회를 어느 정도 되면 윤회를 할까요? 기본 1000년이에요. 기본 1000년에서
만.
만년 사이에 우리는 다시 와요. 예. 그런데 이와 같이 일찍 생을 마감하면 빠르면 50년, 늦어도 100년 안에 윤회를 해가지고 와요. 기회를 다시 한번 줘. 기회를 자살한 사람은 빨리 줘요. 예. 그러니까 뭐야? 일단 윤회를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앞으로. 윤회를 안 하는 사람이 있고 한 번 하는 사람이 있고 두 번 하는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아주 탁하게 살면 두 번 더 기회를 줘요. 두 번 더 윤회를. 왜? 여기가 교도소지. 지구가 교도소야. 그 다음에 적절하게 사는 사람은 한 번 더 윤회를 하고 이타행이라든가 그야말로 성인군자로 사는 사람은 윤회를 이제 안 해요. 이 생이 지금 마지막이에요. 더 이상 이 지구 교도소에 오질 않고 천상계 가서 닐리리만 보여요. 예. 그렇게 좋아. 천국에 가면은.
가보셨어요?
예? 아니, 난 신공부를 했기 때문에 신의 세계에 대해서 다 알기 때문에. 예. 거기 가면은 사과 하나 크기가 1톤 트럭만 해요. 이거 가지면 3년은 먹어요. 달콤해. 엄청나 달어. 아무것도 안 하고 사과만 먹어도 돼. 그러니까 뭐야, 요거 이타행을 하고 가야 돼요. 좋은 일을 하고 가야 거기 가면 뭐 아주 뭐 없는 게 없어. 예. 이 천국이야, 이제 천국. 해탈해야 돼요. 예.
원장님 그거 믿어도 돼요?
좋은 일 하고 가야 돼. 그러니까 뭐야? 개판으로 살았어도 죽기 전에 3년만 똑바로 살고 가면 천상 가요. 죽기 전에. 개판으로 살았어도 그러니까 60 이후에 똑바로 살아야 돼. 60 이후에 이타행을 해야 돼요. 말로. 지식적으로. 그래야 천상계로 가.
자살했는데도 또 윤회를 해요.
벌 받는 거예요.
반드시 윤회를 해요. 근데 자살하면 좋은 사주를 못 가져와. 자살하면, 예, 객사하면 좋은 사주를 못 가져와요. 그거 안타까운 거예요. 기회는 한 번 줘. 바로 준다고. 예.
그럼 나와서 또 고생하라는 의미.
한 번 더 기회를 줘요. 나와서. 예. 다른 사주를 줄 테니까 한번 살아봐라.
기회가 아니라 벌 받는 거죠.
예. 언제 신 공부를 좀 한 2시간 해야 되겠어. 신에 대해서. 신, 귀신. 귀신 공부.
어제도 상담했는데 귀신이 이렇게 보인다 그러더라고.
어머, 어머, 응, 어머.
평택 사는데 지금 보고 있대요. 예, 두 마리가 보인대. 딱 나무에 하나하고, 예, 보면서 이렇게 상담을 해. 이 귀신 자기한테는 자주 보인대.
정신병 아니에요?
아니,
영안이 휜 거지.
그 저기 뭐야 그 조현병이면 그런 게 보인다 그러던데 조현병.
딱 보여. 예, 예, 귀신의 모형하고 고기하고
제가 용시.
아니 조현병.
딱 이렇게 나무에 해가지고, 예, 왔다 갔다. 귀신 보이는 사람이 있어요. 영안실에 가도 딱 저 벽에 딱 붙어 있어요.
일지가
귀신이.
아니 평상시에 정신은
여기도 있어요?
예.
멀쩡한데 그것만 보이는 거예요?
교실에. 선생님
그러니까 사주 보면 천문살이단가 귀문가살이 쫙 깔렸어. 귀신 보이는 사람. 예. 그래서 어제 상담하면서 그 남자 저기 그 다 망하고 시골에 가 있어. 시골에. 시골에 폐가에 폐가.
그러니까.
폐가에 귀신들이 우글거려. 거기 하나 얻어가지고 거기 얻어가지고, 예, 상담을, 예, 다 망해먹고, 예.
갑자기 무서워졌어. 원장님 무서워요.
근데 내 유튜브 보니까 간혹 이제 신강의를 해가지고 신청했다 그러더라고. 신에 대해서 좀 대화 좀 해보려고. 귀신 보인대 지금 귀신이.
원장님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있지. 한 사람이 한두 명 끌고 와요. 여기 올 때 혼자 안 와.
그래요?
예, 항상 그 자기 보호신이 따라와.
아,
보호신이 따라와요.
보고실.
보시는.
우리 손주 공부 잘하고 있나?
몸주신이
<laughs> 예, 예.
주장실하고 몸주신이
자, 인사하고 오늘 수업 마칩시다.
선녀 선녀도 있고 한녀도 있고.
차렷 경례.
네.
감사합니다.